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아, 아쉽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역습입니다. 더브라이너 뒷공간으로 뒷공간으로 제쳐 슛! 노이어 선방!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멋진 선방이에요. 잘 막아냈습니다.
울산현대 대처가 좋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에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슛! 멋진 선방! 잘 막아냈어요.
엄청난 반사신경! 아, 멋진 선방!
데이빗 베컴, 킥이 굉장히 정확한 선수입니다. 울산현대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과르디올라 인터셉트합니다. 사무엘 에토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열려 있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슈팅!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손흥민 중거리 슛을 시도해봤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손흥민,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울산현대 볼을 되찾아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자, 이거 있어요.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스루 패스, 공간으로 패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엘링 홀란드. 자, 들어가나요? 자, 역습인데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받았습니다. 공 받았어요.
비에이라 측면을 활용합니다. 엘링 홀란드 앞으로 찔러줍니다. 쿨리발리 공 가로채기. 피를로, 엘링 홀란드, 손흥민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몸을 던지는 수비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사무엘 에토, 호날두, 쿨리발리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슈팅! 얀 오블락 막았습니다. 아, 끊어집니다. 자, 올렸 한 번 더 슈팅!
아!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울산 현대 에프씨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차분하게 다이빙 헤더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이 어려운 슛을 몸을 날려 헤더로 막.
빠르게 시작하는데요. 피를로, 손흥민, 울산 현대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카운터 시도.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솔 캠벨, 비에이라, 전방으로 길게. 손흥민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반다이크 패스 가로챕니다.
음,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패스 빠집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엘링 홀란드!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수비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박스 안쪽 기회인데요. 슈팅! 동점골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 킥오프합니다. 끊어냅니다. 울산현대 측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이드 뒤쪽 공간을 잘 사용하고 있어요. 속공으로 앞으로 치고 나가려는 것 같습니다.
그에 맞춰서 상대 수비 역시 대응을 할 텐데요. 어, 선수 교체라든지 역시 승부 슛!
와!
들어갑니다. 뒤집기에 성공합니다. 울산현대 에프씨 여기서 터지는군요. 역전골을 집어넣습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아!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빠른 타이밍에 만회골이 터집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와, 오늘 경기 정말 흥미진진해요.
호날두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기어코 다시 따라잡았습니다.
실점으로 분위기가 떨어질 수도 있었는데 빠르게 잘 만회했어요. 이대로 흐름을 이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찬스가 옵니다. 데이빗 베컴 패스 인터셉트. 과르디올라 과감한 전진 패스.
가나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six hundred forty-nine.
피를로, 엘링 홀란드, 데이빗 베컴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어, 빨간색이군요. 울산 현대 이제부터 열 명이 경기를 꾸려나가야 되겠는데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Number eighteen.
울산 현대 선수 두 명을 동시에 교체합니다.
Number seventeen. Kevin De Bruyne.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Number five.
디미트리 파예.
Frenkie de Jong. Coming on the field.
자, 여기서 자, 흘러나왔는데요.
Number twenty. Erling Haaland.
필리포 인자기 치고 들어갈까요? 필리포 인자기.
Number twenty-two.
네, 이건 파울이네요.
파울로 막아내네요.
Number twenty-seven. Substitutions taking place.
충분히 노려볼 만한 위치입니다.
직접 노려볼 만한 위치예요.
피를로
받아야죠.
받을 수 있을지. 낮은 크로스. 자, 역습 기회입니다. 호나우지뉴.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열렸습니다. 슛! 역전! 역전골입니다. 울산 현대 에프씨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손흥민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스 안에서의 침착한 슈팅, 단순한 방식이지만 그만큼 효과적이에요. 훌륭합니다.
울산 현대 한 점 앞서 나갑니다.
제프 유나이티드로서는 이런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에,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한번 지켜보시죠.
멋진 원투 패스. 위험한 상황입니다.
오! 아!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전방 압박이 효과가 있어요. 강하게 압박하면 상대 수비는 당황하게 되죠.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마누엘 로카텔리, 엘링 홀란드. 열려있는데요. 슛! 동점골을 넣는데 성공했습니다. 한 골 내주고 곧바로 따라갑니다.
짧은 시간에 흐름을 다시 가져오는데 성공했네요. 이대로 앞서 나가고 싶어 할 텐데요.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호날두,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오늘 경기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다음 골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필리포 인자기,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파예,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호날두 빠져들어갑니다. 호나우지뉴 슛!
이야, 이게 들어갔어요.
골라서 원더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이 들어갔습니다. 호나우지뉴 슈팅 전의 드리블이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After eighty-seven minutes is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number twenty-two.
역전 종료 직전 역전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이렇게 앞서 나가네요. 경기 내내 그렇게 치열하게 주고받았는데 역시 승부는 알 수가 없어요.
손흥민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시간을 여유 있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엘링 홀란드! 울산 현대 수비진의 사인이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데이빗 베컴 공을 가져옵니다. 엘링 홀란드, 데이빗 베컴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어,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피를로. 경기 끝났습니다. 울산 현대 에프씨 아쉽게 역전패를 당합니다.